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은 레이저 눈밑지방 재배치라는 건 잘못된 명칭이에요. 재배치라는 것은 결과만 보시면 안 되는 거예요. 레이저로 그게 만들어지지가 않는다는 거죠. 레이저를 여기 놓는다고 어떻게 만들어지겠어요? 안녕하세요. 미오름 서원장입니다. 오늘은 오십 대 초반 여성분 사례를 통해서 어디 부위를 노화를 해결하면은 가장 효과적일지에 대한 문제하고 그 적절한 형태가 무엇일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한번 보실게요. 술전 모습을 보시면 그때 중반이신데 관리가 잘 되신 분이라서 쌍꺼풀 처짐도 거의 없어 보이고요. 여기 눈밑도 보면은 이게 뭐 불룩하고 고랑하고 이런 게 보이긴 하죠. 그런데 애교살이 선명하게 보이잖아요. 처짐은 많이 없는 눈, 눈밑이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이제 어떤 이벤트가 있었냐, 좌측은 그래도 좀 양호한 편이잖아요. 볼록한 게 있어서 레이저를 이용한 눈밑지방 재배치를 받으시고 고랑하고 볼록한 게 많이 남아 있어서 병원에 가셔서 콜라겐 차오르는 주사, 스땡, 주땡 이런 주사들을 맞으셨다. 이렇게 돼서 내원하신 거예요. 주 문제는 오른쪽에 있잖아요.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볼록함하고 여기 고랑도 마치 이거는 자연스러운 형태처럼 보이잖아요. 원래 보통 노화가 이렇게 되거든요. 지방주머니가 볼록해지고 이 지방주머니로 인해서 이 고랑이 선명해지면서 점점 짙어지는 이 형태인데, 여기를 수술 전에 이제 진찰을 해본 결과 여기가 혼합체였어요. 첫 번째 지방이 남아있는 것도 있었고, 여기에 이제 이물질들, 아무리 콜라겐이지만 뭉쳐 있으면 이물질인 거예요. 의사가 여기다가 대고 이걸 만들 거야 해가지고 이렇게 주사하진 않아요. 주사하신 의사분은 골고루 놔준다고 뭔가 주사를 했는데 한쪽에다가 뭉쳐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거를 결막을 통해서 재배치를 시행하면서 이물질도 같이 없애는 것이 좋겠다 라고 해서 수술을 받게 되신 거고요. 후 모양을 이렇게 보시면 없어졌죠. 여기에 있던 게 여기에 없어지고 지방이 좀 왼쪽에 비해서 남아있는 상태였고, 그 지방을 요, 이용해서 고랑 부분에다가 재배치 시켜주고 이 이물질은 조심스럽게 이제 뜯어내서 없앤 거죠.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은 일 번이 레이저 눈밑지방 재배치라는 건 잘못된 명칭이에요. 레이저 눈밑지방 제거라는 명칭은 맞을 수 있거든요. 재배치라는 것은 결과만 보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재배치라는 행위는 결국은 결막으로 열고 들어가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재배치라고 그러는 거는 피부를 열어서 재배치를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재배치라는 거는 이 지방을 없애지 않고 공간을 옮겨주는 거예요. 공간을 이만큼 만들어야 돼요. 레이저로 그게 만들어지지가 않는다는 거죠. 레이저를 여기 넣는다고 어떻게 만들어지겠어요? 그 레이저는, 예, 저도 있거든요. <laughs> 여기를 넣어가지고 절연침 같은 거로 지방을 태우겠다는 거예요. 태워도 들어가긴 하는데 그거는 재배치라는 형태가 아닌 거죠. 레이저 눈밑 지방 제거라고 해야 되겠죠, 정확한 명칭을. 근데 재배치라는 걸 환자분들이 선호하시니까 거기다가 이렇게 갖다 놨겠죠. 그래서 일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눈밑지방 재배치 뿐만 아니라 이게 수술 명칭이 붙어 있는 거는 수술이잖아요. 손으로 행하는 어떤 행위를 말하는 거예요. 레이저나 기계가 해주지 않습니다. 의사가 손으로 해서 하는 수공 작업인 거지, 이게 무슨 레이저를 해서 레이저 눈밑지방 재배치는 어때요? 이상한 이름 붙인 플래티넘 뭐 지방 눈밑지방 재배치는 어때요? 그런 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불가능해요. 그죠? 또 두 번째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연유로 해서 제가 콜라겐을 차오르게 유도하는 유도체들을 안 쓰는 게 아니에요. 안 쓰는 게 아닌데, 되도록이면 고체 형태, 제가 저번에도 갖고 나와서 이제 보여드렸죠. 그죠? 이 형태의 콜라겐 유도체를 쓰는 거예요. 이거는 뭉칠 수가 없어요. 들어가면 뽀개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뽀개져 있는 것이 이제 상품화되어 있는 거고, 그걸 왜 뽀개 놨느냐, 뭉칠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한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되는 거죠. 사용하기 편하잖아요. 그죠? 주사로 이렇게 쭉쭉 줄 수가 있으니까 환자도 편하고 의사도 편한데, 사용하기는 편하지만 많이 쓰면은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다. 이분의 경우는 다행히 이게 엄청 큰 덩어리는 아니라 가지고 이 위치 자체가 눈밑이고 이래서 괜찮은 건데, 덩어리가 문제가 되는 분들은 이 안면신경 지나가는 자리에다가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거는 수술을 해서 제거하다가 안면신경 같은 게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거가 불가능한 영역이 돼버려요. 그래서 적절하게 쓰는 것이 좋다. 그래서 요 형태로 지금 이 수술 후 모양을 보시면 애교살도 선명해 보이고 이 문제가 없잖아요. 요 형태로 돼 있기 때문에, 안전한 재료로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이걸 큰 문제가 없는 거죠. 자기 지방 남은 거 가지고 재배치를 한 거고, 이물은 불필요한 부분은 다 제거를 해줬고, 이게 문제가 없는 형태인 거예요. 시간이 지나도 지방 이식을 하지도 않았고요. 여기다가 시간이 지나도 큰 문제가 없을 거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 원장님, 그러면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뭐 주땡이나 스땡이나 그런 콜라겐 차오르는 것들이 많은데 그거를 그러면 안 쓰는 게 좋은 건가요?
네네. 네네네. 사실 그렇게 이야기는 할 수는 없는데, 왜냐하면은 그 자체를 넣어주게 되면 원리상으로는 너무 좋은 형태죠. 그죠? 콜라겐 부스터가 되고 시술도 간단하고요. 이게 예를 들어서 이, 여기서 이까지 우리가 수술을 통해서 왔잖아요. 그죠? 수술은 환자분 입장에서 이게 굉장히 큰 부담인 거죠. 내 몸에 어디를 열어가지고 의사가 이게 수술이 잘 돼야지, 그 다음에 낫는 과정도 붓기가 있고 이런 과정이고, 이런 필러나 콜라겐 부스터 제품들은 그 면에서 보면은 이게 수술보다 비록 결과가 떨어질지라도 어느 정도의 결과가 있으면 그 간단한 방법으로 인해서 이만큼 얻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측면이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가장 ideal한 거는 이렇게 뽀개진 않은 형태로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필러도 이렇게 만들 수 있으면 물성이 말랑말랑하게 되어 있으면 젤리 형태로 이렇게 가지처럼 되어 있으면 그 형태를 써야 돼요. 그런데 왜 주사 형태로 되어 있느냐, 사용자의 편의성이 가장 큰 거죠. 우리가 상상하면 이게 되게 쉬울 것 같잖아요. 이게 쉽지 않다는 거죠. 구멍을 내서 이걸 넣은 다음에 넣었을 경우 어느 층에다 깔아야 되는지, 그 다음에 넣으면은 뽀개져 있지 않기 때문에 자극을 해서 통증 같은 걸 유발할 수 있겠죠. 그런 거를 이제 조절을 해야 되겠죠. 이게 큰 볼펜 덩어리 같은 거니까 바늘 구멍 뚫은 자리가 흉이 될 수도 있는 문제고요. 그러니까 이게 만만치 않은 시술이라는 거죠. 주사로 주는 형태에 비해서. 다시 본론을 말씀을 드리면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은 큰 문제가 될 수 없어요. 예. 근데 내가 이게 수술을 해야 될 자리인데 수술로 좋아져야 되는데 이는 덩어리들이 생겼을 때는 굉장히 큰 문제가 된다는 거죠. 다행히 이렇게 눈밑이고 수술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자리에다가 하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을 경우는 제거가 불가능할 수도 있고 많은 문제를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레이저 눈밑지방 재배치라는 것과 볼륨 생성을 해주는 콜라겐 부스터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미오름 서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